찬송가 187장, 찬송가 187장 찬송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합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어찌 마음을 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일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63쪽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펼쳐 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사랑하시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예비하시면서 그것을 이뤄나가시는데, 이 하나님의 뜻을 이사야 29장 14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것을 알려고 해도 눈으로도 볼 수 없고 귀로도 들을 수 없고 마음으로도 생각할 수가 없다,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바울은 이 이사야 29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자력으로 눈으로도 볼 수 없고 귀로도 들을 수 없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으로도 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자력으로는 이렇게 알 수가 없지만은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느냐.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우리 하나님의 성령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는데, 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달으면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은 무엇을 알고 계시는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모든 것을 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다 통달하시면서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알게 하시는 이 계시를 쫓지 아니하고 자꾸 자기 힘으로 그것을 알고자 이렇게들 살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알 수 없으니까 어떤 사람은 무당을 찾아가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무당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나 무당이나 이런 그 세상의 영은 다 마귀의 영입니다. 마귀의 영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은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다. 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기 원하시는 은혜의 모든 것을 다 알게 하게 하여 주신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서 그 은혜 가운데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고 계시는데, 이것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우리의 걸음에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도만 한다 할지라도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십자가의 도를 그들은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남을 위해서 죽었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 특별히 로마 사람들은 야, 그런 바보가 어딨냐, 왜 남을 위해서 죽냐, 미련한 것으로 치부해버립니다. 유대인들은 거리끼는 것으로 신명기 21장 23절에 나무에 달린 자는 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그들은 깨닫기 때문에 거리끼는 것으로 이렇게 여깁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늘의 모든 것이 오늘 우리에게 기업으로 상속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는 능력이라. 이것을 어떻게 이 세상 사람이 깨닫겠습니까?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해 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십자가는 능력으로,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증표로 이렇게 깨달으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우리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서 보내주신 아버지의 독생하신 아들로 우리가 믿으면서 구원과 영생과 은혜를 날마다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기 원하시는 축복이 무엇인가 이것을 다 알게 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도 우리가 견고한 믿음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보내신 아버지의 영, 성령에 충만하셔서 오늘도 아버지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계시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이런 복된 삶, 복된 걸음걸음을 우리가 걸으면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망하고 썩어질 세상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성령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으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걸어가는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령의 계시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복된 삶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펼쳐질 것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섬기는 가정 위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 살아가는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대는 사업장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복된 경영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아버지의 일터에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병든 자들 위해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모든 병든 몸에 손 얹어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다 회복될지어다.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나라와 민족 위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계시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로 다짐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